더팩트 창립 20주년 축사에 우리 영웅님 영상이 올라와 함께 축하해봅니다. 더팩트가 올해로 창립 20주년을 맞이했고 특종에 강한 신개념 인터넷 종합신문으로 거듭난 더팩트는 대중문화계에서도 정확하고 빠른 이슈 선점, 팩트체크에 강한 매체로 파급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더팩트와 함께 성장하고 위상을 드높인 연예계 스타들도 축하 인사를 보냈습니다. 창사일 10월 18일을 맞이해 연예계 스타 22명의 축하 메시지 중 우리 영웅님 장면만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런가 하면 지난 8일 열린 2022 더팩트 뮤직 어워즈를 수놓은 남자 솔로 가수들도 더팩트 창립 20주년의 기쁨을 함께 나눴는데요. 먼저 현존하는 최고 남성 솔로 가수 우리 영웅님도 20주년의 기쁨을 함께 했습니다. 영웅님은 시상식 당시 더팩트와 만나 더팩트 창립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로 멋진 목소리 잘생긴 미모와 함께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라는 훈훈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더팩트 창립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이번 주 가슴 벅찰 순간의 날이 다가옵니다. 10월 20일 이번 주 목요일 오후 8시 예스24에서 부산 앙콜공연 예매를 앞두고 있어 치열한 한판이 또 예고되고 있습니다. 태어난 척 하고 있어도 마음은 콩닥이고 그렇습니다. 두둥 요런 귀요미 댕댕이 오늘 영웅님 인별에서 보았습니다. 그림 솜씨가 워낙 뛰어난 영웅님은 또 무엇을, 아니 어떤 의미를 전달하고 싶었을까요? 아니 그냥 귀여워 <laughs> 죽같긴 한데 암만 해도 블랙 후드티 뒷면에 영웅님이 손수 그린 귀요미 댕댕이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살짝 해보았습니다. 뭐 암튼 조만간 받아보면 알겠지요. 다음은 MMA 멜론 뮤직 어워즈 시상식장 티켓 예매 안내입니다. 선예매 1차 10월 31일 월요일 오후 8시, 선예매 2차 11월 2일 수요일 오후 8시, 티켓 오픈 11월 4일 금요일 오후 8시 되겠습니다. 공연 일정은 11월 26일이며 토요일 오후 7시입니다. 관람 시간은 180분이며 티켓 가격은 2만원이고 선예매 카카오뱅크 프렌즈 체크카드 결제 가능하며 장소는 고척 스카이돔입니다. 우리 영웅님이 시상식에 참석하실지 여부는 공식 카페 11월 스케줄표에 올라와야 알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이 많이 내려갔지만 낮에는 바람이 불지 않아 전형적인 가을 날씨입니다. 이런 날엔 영웅님의 가을 낭만, 가을 냄새 짙게 풍기는 노래 들으면서 이 가을 속으로 함께 걸어가고 싶습니다. 힐공 가족 여러분들과 함께 말입니다. 앙콜 공연 앞두고 영웅님 건행하시기만을 기원합니다. 여러분 함께 건행합시다. 건행!